지난 이십삼 일 오후 서울 관악구 서울대학교 아크로광장에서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후보직 자진 사퇴와 교수 사퇴를 촉구하는 조국 교수 스톱 서울대인 촛불 집회가 서울대학생과 졸업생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루어졌다. 이날 자신을 서울대학교 사법학과 구일학번 졸업생이라고 밝힌 조준현씨는 발언을 통해 오늘 발언하는 것에 대해서 제 주변에서 조언도 했지만 많이 걱정도 하셔서 솔직하게 개인적으로 고민을 많이 했다고 토로했다. 그러면서 그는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를 대상으로 선배, 선배 가족들은 무슨 자격으로 장학금과 논문을 욕보이고 이 시간 이 많은 사람들 국민들에게 참담한 기분을 주고 수업을 준비하는 수능을 준비하는 장학금을 준비하는 모든 학생들하고 학부모에게 피눈물 흘리게 만들 자격 있습니까? 라고 물었다. 여기에 모이자고 먼저 제안했다고 밝힌 김기주씨는 사교육계에서 십 년 정도 일을 했다며 조국 따님분의 편법적이고 탈법적인 입시 비리와 관련해서 누구보다 화가 많이 난다고 주장했다. 이상민 서울대학교 경제학부 십팔 학번 재학생은 조국 교수님이 법무부 장관으로 지명된 직후 지금까지 일련의 사태를 지켜보며 저는 참담함의 심정을 감출 수가 없다며 왜 이 의혹들이 해소되기는커녕 하루가 다르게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으며 그 의혹들은 마치 하나의 퍼즐 속조각들처럼 짜 맞춰가고 있는 겁니까? 라고 말했다. 한편 이날 촛불 집회에 참석한 서울대 학생들은 또다시 촛불을 조국 스톱, 조국이 부끄럽다 등의 손팻말을 들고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조국 특검 등의 구호를 외쳤다.